웬 낙타가 있어요. 애기 당나귀 같은데?
뭐야, 소야, 뭐야. 얼굴은 소같이도 생겼는데?
말인가?
망아지네 좀.
애기 망아지인가?
돼지인가?
돼지는 아니야.
옆모습도 돼지 같네.
소 같은데, 소.
안녕, 여기 좀 봐줄래? 아, 소다 소.
소야. 너무 귀엽다.
와, 진짜 까마다.
이거 사이, 이거 엄청 조그만 소예요. 보여드릴게요. 엄청 조그매.
네 손을 갖다 대봐.
미니미.
안녕.
일 킬로그램라는데?
계속 걸어! 내 인연! 나랑 결혼해줄래? 나 닮은 미니미 하나 낳고.
왜?
어느 쪽으로 가시오? 그쪽으로 갈까요?
당신과 반대로 걷고 싶어.
허허, 퍽 마음이 아프오.
구동매는 왜 안 오고 짝주가 왔어.
그대가 돌아볼까요? 이곳으로 왔나보.
뭐야?
그대가 이쪽으로 가요.
<laughs> 가영아, 물소리가 나기 시작했어. 폴 도착!
어디가 폴이야? 근데 폴이 없어. 물이 없나 봐.
헐, 물 말랐나? 우와, 진짜 높다 여기.
와.
와.
Let's go!
가영아, 이 정도면 태풍 아니야?
어.
음산하네.
어디가 lookout이야?
거의 다 왔어.
아.
힘들어 죽으려고 하는 가영이. 마지막 고지야. 힘을 내 가영아. 에이. <laughs> 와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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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아, 와, 완전 봉오리다, 봉오리. 여기는 좀 한국산 같아. 호주산 안 같고. 산에 돌들이 많아가지고. 응.
근데 lookout인데 막 그런 게 없어.
응.
계곡 보이고 이런 게 없어.
저기 보이는데?
그냥 산, 산 등성이 같은 거.
야!
그래.
어떻게 하는 거야, 야호는?
뭐 야호 크게 하는 건 좋은데 크게 하는 게 아니라고. 이상하잖아.
야호!
야호!
신봤다!
하지마. 사람들이 헬스인 줄 알고 도와줘.
아, 진짜?
산티아고 순례길에 온 것만 같아요.
순례자신가 봐요.
네, 앞으로 십팔 킬로미터 남았어요.
그러시구나. 여자 혼자 어떻게 오실 생각을 하셨어요?
아, 혼자 걸으면 생각 좀 하려고요.
생각이 많으신가 봐요.
아, 그럼요.
한국에서 뭐 하다 오셨어요? 백수셨어요?
고등학교 막 졸업하고 이제 스무 살 됐어요. 짝주. 어, 순례자신가 봐요.
어, 한국인이세요?
아, 네. 며칠째 이 길을 걷고 계시나요?
저 어제 시작했어요.
아, 근데 왜 가방도 없이 오셨어요? 가방의 무게가 욕심의 무게라던데 그쪽은 욕심이 일도 없으신가 봐요.
현금이 많아요.
아, 딱 털리기 좋으신 분이구나.
사 먹으면 돼요.
얼마 들고 오셨는데요?
아시면 안 될 것 같은데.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막 캠핑이나 이런 거는 좀 가고 그래요. 그런데 진짜 여행을 언제 마지막으로 간지 기억이 안 나요. 진짜 발리 한번 꼭 가고 싶은데 호주가 발리랑 가깝거든요. 그거 한 번도 못 가네요.
항상 돈이 없었어.
이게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한번 자리를 잡고 사회생활 시작하려고 하면은 계속 놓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욕심이 계속 끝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자리 잡고 정착하려고 하니까 계속 놀러 가지를 못해요.
근데 확실히 나이가 또 큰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. 스물여덟이 되니까 뭔가 빨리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고 뭔가 여행보다는 빨리 뭔가 이루어야 될 것 같고. 물이 더러운데?
가영아, 이 정도면 수영장이 아닌데? 썩은 물 아니야?
짝주 가영 부부는 낚였다고 한다. 우리가 상상한 건 이런 게 아닌데, 그치?
아, 허벅지 아파라.
가영이는 또 죽으려고 한다.
아,
Are you okay?
help me.
No. 저희가 투움바에 온 지 이제 한 달 정도 됐거든요? 한 달 넘었는데 이제 넌 투움바에 사니까 어때?
투움바에? 투움바는 확실히 왜 호주 사람들이 해안 쪽에 사는지 알 것 같아. 지금 투움바는 좀 많이 내륙이거든요. 그래서 바다가 없잖아요. 내륙이니까. 그래서 산을, 제가 산을 진짜 싫어하는데 자꾸 이렇게 산을 오는 이유도 산밖에 없어.
응. 볼 게 산밖에 없지.
그래서 뭐 강제 운동, 운동이 돼서 좋긴 한데 바다가, 제가 바다 보는 거 좋아하는데 바다 볼 수가 없는 게 조금 단점이네요.
근데 요새 좀 이제 여유가 생겨가지고 시간적으로 한번 낚시를 좀 다녀볼까 싶은 생각이 요새 드는데 바다가 없어가지고 좀 아쉬워요. 바다가 있을 때는 또 그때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가지고 낚시를 진짜 브리즈번 살 때는 한 번도 못 갔는데, 저희가 소개한 맨리 거기도 낚시를 많이 하는데 진짜 낚시하러 갈 여유는 진짜 일도 없었어요. 브리즈번 진짜 너무 빡빡하게 살아가지고 여긴 좀 여유가 많아졌어. 예. 근데 할 게 이것뿐입니다. 아무튼 좀 심심합니다, 투움바. 근데 있을 건 다 있어요. 너무 시골은 아니라는 거.
집에 가자!
아무튼 이렇게 투움바 유학생 짝주 가영부부의 등산 영상 겸 후기 영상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
I'm falling. Tell me why I'm falling.